할렐루야. 안녕하세요. 오늘 또 우리 사랑하는 공감님들 참 좋은 날에 이렇게 마주 앉을 수 있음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새것 667째 증인의 날입니다. 이제 앞으로 새것 증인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과 그 후손들에게 올리는 글, 사랑하는 공감님들과 함께 나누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로 말미암아 자녀의 빚진 사랑, 후손에 갚는 속죄, 설맞이 윷놀이, 3전 1승 2패 기쁨, 보송보송 가녀린 발 씻기며 이 생명 아버지 손에 부탁드렸네. 세량지 둘레길 눈밭 밟기, 눈공 살얼음 치기, 동무되어 눈사람 만들기, 몸통은 아이들, 우린 머리통, 마침내 아기 눈사람 나오고, 사내에는 양팔, 계집애는 눈, 코, 입 단추, 머리 모양까지 뚝딱, 하산길 할머니 감명에 다 그분 사랑 하나씩 심겼네. 마감 예배 후 한 해 키 자람, 큰아이 10cm, 둘째 7cm, 명년 설날엔 너도 보자. 이런 하나님의 감명을 우리 사랑하는 자녀와 후손들에게, 또 보고 싶은 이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감동을 올려드렸습니다.
이러한 감명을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시리라 믿어집니다. 사랑하는 우리 사랑님들, 오늘도 하얀 눈길, 눈 속에서 행복한 하루 축복합니다. 행복하시길 빕니다. 아멘.